나오는 토스였어요.
시속 게임이 계속됩니다. 최진우 역시 강하게 찍어 누릅니다.
하하.
그러나 여기서 인하대학교의 범실.
더블 컨택.
네, 더블 컨택입니다.
자, 더블 컨택에 대한 규정이 조금 많이 완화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너무 심했어요.
네. 그리고 그 전에 최진우 선수의 서브가 굉장히 또 날카롭게 들어오면서 리시브 라인을 흔들어 놨습니다.
네.
다시 중부대학교가 리드를 되찾아왔습니다.
에이스!
강한 서브! 최진우 역시 보유합니다. 최진우가 보여줍니다.
중부대도 서브 포인트가 나와요.
네. 왼손잡이 굉장히 까다로운 서브를 때리는 선수 최진우입니다.
자, 인하대 측의 버저가 눌리질 않아서 버저 소리는 안 났지만 지금 작전 타임 요청이 됐어요.
네. 지금 인하대학교가 리드를 뺏어왔고 바로 또 중부대학교가 리드를 뺏어오면서 그리고 한 점이 최진우의 서브 득점으로 났단 말이죠.
네, 그리고 또 중부대 홈에서 치러지기 때문에 여기서 점수를 더 주게 되면 인하대로서는 분위기에서도 밀리게 돼요.
네, 오늘 여기 한 점 차 경기 계속됐었는데 두 점 차 점수 차이가 나자 최천식 감독이 바로 타임아웃 흐름을 끊었습니다.
또 실점을 하는 과정이 리시브가 흔들렸기 때문에 그 점을 한번 되짚어 줄 거예요.
네, 12대 10 중부대학교가 리드를 잡고 있습니다. 자, 최진우 선수가 이번 시즌 서브 득점이 3개. 오늘 1세트부터 서브 득점을 보여줬습니다.
자, 점프 floater를 때리기 때문에 에이스보다는 효율적인 서브를 추구하는 거예요.
자, 과연 최천식 감독의 이 타임아웃이 효과적으로 먹혀들까요?
이번엔 때려요.
강하게 때립니다. 또 흔들립니다. 따라갑니다. 3단 넘겨줄 수밖에 없습니다. 짧게 넘겨줬습니다. 세팅을 준비합니다.
속공!
성공입니다. 완벽합니다.
자, 초반까지는 팽팽했던 모습들이 인하대 서브가 터지면서 분위기가 잠시 옮겨갔다가 이것도 중부대가 뺏어왔어요.
타임아웃은 그대로 중부대학교의 편이었습니다. 흔들리지 않았던 최진우 선수고요. 한 번 더 강하게 때립니다. 오늘 서브가 정확하고 날카롭습니다.
파이프 맞지 않아요.
파이프 밀어넣기 팬케이크 실패합니다.
자, 호흡이 안 맞았었는데 인하대는 다행인 순간입니다. 이 점수마저 중부대에게 넘어갔다면 점수차가 크게